몰래 모아놓은 동영상 방출합니다. 변태 아니고요.
키스하면 안 외로울 낀데.
또 갑니다. 또 갑니다.
俺は君が好きや。
또 갑니다.
한 걸음 정도는 괜찮겠지?
또 갑니다.
어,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어, 좋은데?
또 갑니다.
나도 너 안 좋아해.
또 갑니다.
키스를 하면 치아 건강, 다이어트 효과, 통증 완화, 노화 방지, 스트레스 해소, 면역 체계 향상, 외로움 방지 등 다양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외로움 방지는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
무슨 개소리야.
마지막으로 키스는 언제 하셨나요? 편집을 하면서 느낀 점인데 배우의 행동이나 표정을 보면 키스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상대방과 감정적인 교감을 하면서 키스를 해야 한다는 거죠. 많이 반성했습니다. 과거에 제멋대로 들떠서 혼자 혀를 낼름거렸던 것 같아서. 여러분은 키스에 대해서 어떤 행복한 추억을 가지고 있나요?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독자분들이 코로나 시국을 극복하는데 커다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개소리야.
아, 그리고 어떤 키스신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